건설사 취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제가 들어갔을 때 저희 회사 경쟁률이 서류 기준으로 백육십팔 대 일 정도? 팔백 점은 기본으로 당연히 돼야 되고요. 구백 점대 되시는 분들은 서류 합격이 굉장히 쉬워요. 떨어지는 곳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최상위 건설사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해외로 나갑니다. 무조건. 무섭죠. 저기 멀리서 폭탄 소리도 나고 하면은 굉장히 무섭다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집을 못 갈 수도.
집이 아니라 이 세상을 떠날 수도 있는데
지역이 뭐 내전 지역 이런 데 걸린다고 하면 최대 많이 버는 돈 제가 듣기로는 두 배까지도 버는 데도 봤어요.
약간 솔깃하신 분들 몇 분 계실 것 같은데
수주를 땄을 때 자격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격증이 없는 사람들은 사실 회사에서 리스크죠. 지금 취직을 했는데 스펙이 무조건 좋다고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도 이제 같이 준비하던 친구들이 한 스무 명 정도 됐었는데 좀 옛날이긴 하지만 그때 스무 명 중에 세 명 정도밖에 취직이 안 됐었거든요.
되게 어렵네요.
대부분 건설사 그렇게 어렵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건설사 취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제가 들어갔을 때 저희 회사 경쟁률이 서류 기준으로 백육십팔 대 일 정도? 왜냐면 원사를 제한이 없고요. 내는 날이 거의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내요. 그리고 여담이지만 건설업을 하겠다고 맘먹었을 때 스펙이 그렇게 특별한 게 없어요. 사실 자격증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대기업을 가는 거기 때문에 영어 성적이 당연히 필요할 거고요. 학점이 필요할 거고요. 저희가 알고 있는 대기업 취직의 기준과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류 합격이 굉장히 힘든 것도 사실이에요. 왜냐면 스펙이 월등히 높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이제 골라서 가는 거고요. 근데 면접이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 스펙이 아무리 높다고 해서 취직이 바로 된다고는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혹시 지원을 총 몇 번 하셨나요?
일단 전 나온 데는 다 했고요.
아,
저는 일 군 건설사 이외에는 갈 생각이 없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일 군 건설사가 그 연도에 스물세 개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서류가. 한 군데도 안 빼고 다 넣었고요. 서류 합격으로는 절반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당시에 스펙이 어느 정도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 솔직하게 표현하지만 제 영어 성적이 굉장히 높지 않거든요. 영어를 잘 못했어요.
몇 점 정도?
초익이 딱 팔백 턱걸이 정도였거든요. 제가 영어 잘 못했어요. 그 영어 speaking 성적도 평균도 안 됐었고요, 사실. 자신감을 가지세요.
평균적으로 다들 몇 점 정도 나오시나요?
서류 합격 붙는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대부분 팔백 점은 기본으로 당연히 돼야 되고요. 구백 점대 되시는 분들은 서류 합격이 굉장히 쉬워요. 떨어지는 곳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왜냐면 건설사가 이공계 계열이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문과보다 확실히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구백 점을 넘어간다고 자신이 생각하셨을 때는 그건 당당한 스펙이 돼요. 그리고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일 군 건설사, 최상위 건설사를 점점 넘어갈수록 해외 사업 수주를 많이 하고 해외 사업으로 나가게 되거든요. 아시아 계열이든 당연히 영어 능통자는 회사에게 이득이기 때문에 원서를 항상 쓰실 때 보면은 영어 능통자라고 써져 있는 사람 우대라고 써져 있어요. 근데 이게 말이 그냥 우대 정도가 아니라 건설사에서 굉장히 많은 우대를 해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가시면 봉급도 더 세고요.
아, 실제로 더 많이 받아요?
네, 월급은 평균적으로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지역마다 좀 다른데요. 기본적으로 일 점 이 배 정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연봉에 많이 주는 데 같은 경우는 일 점 팔 배, 지역이 뭐 내전 지역 이런 데 걸린다고 하면 최대 많이 버는 돈 제가 듣기로는 두 배까지도 버는 데도 봤어요. 네.
두 배라는 게 기본 월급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면 파견비?
네, 파견비로 나오는 건데요. 건설사는 근데 가시면 연봉 책정 기준이 회사마다 너무 달라요. 한국 내에서 본사 기준으로 지역에서 점점 멀어져서 돈을 더 주는 회사도 있고요. 한국이면 그냥 다 똑같은 비용을 주시는 데도 있고 다른데요. 우리나라 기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타지에서 일을 하게 되면 단점도 많아요. 일단은 한국에 들어올 계기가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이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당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뭐 결혼 전에는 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확 당겨받고 이제 한 번은 나가야 된다 이런 게 있나요 혹시?
남들보다 좀 더 빨리 버는 거죠. 어, 최상위 건설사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해외로 나갑니다, 무조건.
아, 무조건 가요?
네, 해외 수주 사업이 없는 경우에만 국내 사업으로 들어오고요. 해외 사업을 대부분은 안 하시려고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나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한국에서 일하는 게 더 편하잖아요.
하고 싶죠.
네, 하고 싶고 가족들 곁에서 있고 싶으니까요. 그럼 이제 가족이 아직 안 만들어진 신입사원들은 나가야죠. 나가서 돈을 이만큼 쌓고 들어옵니다.
아, 어느 정도 윈윈은 되는 느낌은 드네요. 그래도 돈은 벌어왔으니까.
네, 그렇죠. 돈은 벌어오고 굉장히 행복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렇게 행복하진 않아 보였는데,
해외에서도 오지일 거 아니에요.
제가 아는 선배 중에 내전 지역 쪽으로 간 분이 계세요. 흙먼지 흙바람 날리는 데서 공장을 지어주는 업무였는데 거기는 이제 군대식으로 보급품 받아가면서 생활을 했거든요. 거기서 삼 년 하다가 내 생명이 위험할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근데 이제 나라를 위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전쟁 중에서도 좋은데 건드진 않는데 무섭죠. 저기 멀리서 폭탄 소리도 나고 하면은 굉장히 무섭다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집을 못 갈 수도.
집이 아니라 이 세상을 떠날 수도 있는데
<laughs> 그래요. 근데 다행히도 잘 돌아왔고요. 그리고 돌아오자마자 외제차도 사고요. 결혼도 바로 하고요. 집도 바로 사고요. 직업을 다른 걸로 바꾸더라고요. <laughs> 삼 년입니다. 삼 년 만에.
약간 솔깃하신 분들 몇 분 계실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자격증 개수가 좀 많았어요. 쌍기사라고 표현하는데요. 기사를 두 개 이상 가지고 있는 걸 쌍기사라고 표현하는데 두 개 갖고 계신 분들은 혜택을 받으실 거고요. 회사에서 돈도 더 줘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이제 건설사에서는 어떤 수주를 따려면 얼마만큼의 기사 자격증이 필요해요. 예를 들면 기술사 몇 개, 산업기사 몇 개, 기사 몇 개 이런 식으로 수주를 땄을 때 자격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격증이 없는 사람들은 사실 회사에서 리스크죠.
도움이 안 되는.
도움이 안 되는 인재예요. 따로 자격증을 사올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을 채용했을 때 많은 기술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득인 거예요. 기술증. 그래서 대부분 쌍기사의 기본이 건축기사, 건설안전기사예요. 거기에 저는 캐드도 자격증, 뭐 도면을 그리는 설계학과 전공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캐드 자격증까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로 조금 이득을 봤던 것 같아요. 자격증 이외에는 학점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네, 보시면은 평균 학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삼 점 영이라고 써있는데요.
몇 점?
제가 서류 붙는 사람들을 평균적으로 보다 보니까 삼 점 오 이상은 돼야 사실 원서를 쓰지 않을까. 삼 점 오 이하의 학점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취직 원서 서류에서 잘 붙는 걸 못 봤거든요. 학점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
몇 점 정도 오셨어요 혹시?
삼 점 팔 정도?
자격증이 정말 많다고 하시잖아요. 개인적인 어떤 공부 방법이라던가 팁 같은 게 있으신가요?